엄마 다시 시작하기를 확인해봐봐.
김치볶음.
리모컨이 안 생긴다고 엄마 다른 리모컨 꺼내. 다 있잖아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피자를 먹다가 김치볶음밥을 좀 먹으면 약간 리프레시 되는 느낌 때문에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건가? 나 그저 그렇다고 생각했거든, 이 피자도? 치즈 크러스트가 진짜 맛있는데?
아, 그 맞아 이게. 예, 그거야. 예.
나도 그냥 입고 올걸. 그치?
거기 니는 몇 명?
<laughs> 완전 지나쳐 왔죠?
방금 있었는데 바로 지나쳤다.
바로, 바로, 바로 앞이었죠? <laughs> 이 앞에 서서 이거 봐놓고 바로 여기가 어반스테이 보관소인데.
진동하면 이렇게 뭘 빼야 할지 봐야겠다.
너무 날씨 봐.
그래.
날씨가 너무 좋다. 여기 한번 봐. 아니, 뭐 써져 있길래 봐볼까 해서. 되게 체계적으로 돼 있다.
깜짝이야.
3만 원.
3만 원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천국.
아, 이거 이렇게 발 씻는 곳이 있군. <laughs>
많이 맛있어.
발만 씻는 곳.
맛있어.
짠.
딴따라딴.
좋다.
딴따라따란.
오. 좋은데?
오, 너무 좋은데?
넓다. 너무 배고파.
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. 그거 진짜 맛있긴 한데. 여기가 반도카츠가 진짜 맛있거든? 소연은 뭐야?
바빠. 다른 데 찾느라 바빠.
이거 뭔데? 소연이? 소연은 다 안 먹었나? 이거 표시 났지? 먹고 싶어서 표시 안 나? 지금 개당황했어.
다급다급. 근데 되게 잘 돼 있다. 언니 산책하기 너무 좋게 돼 있는데?
맞아. 개, 여기 저녁에 개들 진짜 많아.
강아지 지금도 있다.
응.
여기?
어, 여기.
브레이크 타임인가?
지금 시간에 브레이크 타임이긴 해.
그치? 혹시 재료 소진해서 조기 마감인가? 아, 아, <laughs> 한다. 뭐가 맛있어?
나는 그때 이거를 먹었던 것 같거든?
오마카세? 그러게 추천돼 있네.
어, 그냥 다 먹었던 것 같은데.
배고파. 너무 먹고 싶었어. 그 건물에 조각상들이 있는 건물 있잖아. 그런 건물의 1층에는 무조건 개방 화장실 있어.
건축법이야?
응. 무조건 개방하게 돼 있어, 1층은.
아,
오, 쉣! 아, 쉣! 어, 또 이럴 수가 있지? 태풍 아니야?
안 그래도 아까 친구가 바람이 무슨 태풍처럼 불던데?
어.
이러던다고.
왜 갑자기 뛰어?
얼굴에 지금 모래 너무 많고 나 지금 너무 지쳤고 다리 너무 아파.
아, 진짜 힘들어. 집에 왔다. 아,
너무 익숙한 곳이라서 한 번도 찍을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아.
짜증나. 해수저.
열받아?
노래가 너무 좋다.
피자 카페가 아니야.
맛있겠다.
이건 알코올이고.
나는 아메리카노랑 아메리카노.
빵이 좀 작게 나와서 두 조각씩 드렸거든요. 나눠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겠다.
와, 엄청 맛있겠다.
같이 먹자.
그 잼이 그 잼이 아니네. 가장 기본인
아, 수제잼이라고 돼 있던데?
딸기잼이야.
훈제 파프리카랑 기본 샤워도. 근데 잼이 진짜 맛있게 생겼어.
그니까.
상큼해. 치명적이야.
너무 무섭잖아. 바닥이 없어?
아, 근데 그거 조심해야 돼.
왜 이런 말을.
쌀도 있다. 피스타치오랑 찰토마토 맛. 맛보기는 초당옥수수.
아씨.
드디어.
드디어.
깻잎 잠봉 바게트 샌드위치?
어, 깻잎 잠봉 먹어야 돼.
네, 감사합니다. 생각보다 크다. 음, 맛있어.
아? 레몬 안 뿌려 먹어?
내가 깻잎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너무 향긋해. 그리고 약간 매콤이라고 해야 되나?
이
응, 응.
폴 머메이드.
Whole grain 머스타드?
그래. <laughs> 그거. 그게 있어. 포도가 애초에 6시 반이거든.
안녕하세요. 아니, 근데
사와도
샌드위치 하나 더 먹을래?
좋지.
잼도 판다.
어, 냄새가 너무 좋아.
잘라주셨거든? 하나 먹어봐. 응. 쿠키 먹을래? 나 쿠키 안 먹는데.
내 거랑 바꿀래?
뭘 바꿔?
내 받은 파운드?
내 친구 말이 거기에 오자마자 팔리는 게 있어. 그 트러플. 나오자마자 팔리는 게 막 트러플이었나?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.
음. 트러플 감자? 아까 그거?
응.
맛있다. 나 버섯 진짜 좋아하거든?
그래? 그럼 됐다.
빵 사서 기분 좋아. <laughs> 뭐,
음. 버섯이 안 상했으면 좋겠다.
아니야, 안 상할 거야.
안 상했겠지? 아, 의자를 다 붙였구나. 대건명가.
돼지국밥 먹으러 간다.
맛있다던데.
되게 넓고 깨끗하다.
응. 것 같아.
보쌈은 배불러서 <laughs> 못 먹을 것 같고.
보쌈 진짜, 진짜, 진짜
진짜 팔팔 끓는다.
어. 나 이렇게 뜨거운 거 못 먹어.
시켜 먹어야 돼?
음. 아, 다대기 안 넣어서 주는구나.
응, 다. 아, 뜨거. <laughs> 어떤가요?
맛있습니다.
맛있어요?
네.
아버지 픽이랑 비교했을 때 아예 달라요?
아버지 픽에는 제가 따로 양념을 안 해요. 그러니까, 예, 다대기도 다 집어넣어서 와.
거기는 빨갛던데?
그래서 다대기를 걷어내야 돼.
음.